이거 이거 flashlight는 챙겨야지. Flash.
어, 얼마나 빨리 가고 싶은 거야?
챙긴 줄.
나 근데 주
후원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요?
돈을 벌어갖고 뭐 뭐 전기 충격하고 한 게 있는 것 같아.
도전!
최대한 찍지 말아봐요. 깊숙.
열심히 찾는 중. 아직 귀신이 보이지 않음. 어디 있는지 안 보임.
어, 어, 비디오 비디오 맞는데 이거?
피 나왔어요?
피 달았어요.
Hello everyone. This is 다란.
나랑이 맹요리장. 어, 뭐지?
어, 어디가?
또 나오는데요.
망했다. 오십 분 남았다.
우리 단란하게 한번 찍죠?
찍지도 못함. 어떡하지?
Hello.
어떡하지? 나만 찍어야지. 님들?
Hello.
망했어요.
랄랄랄랄랄랄.